안녕하세요, 공태현티비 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아, 나 목소리 좀 줄여야겠어. 댓글 나 그거 읽고 맘상했어.
<laughs> 뭐라고?
내가 너무 목소리 커서 저기 내가 민폐래.
네.
아니 근데 내가 민폐가 아니고 마이크가 좋은 것 같아.
네.
아니, 메아리 울리더만.
나 그렇게 목소리 진짜 안 커. 아 그래?
형님 메아리 편집 봤어 내가?
거기가 산속이라.
아,
아니 그 파, 파안기어에서. 아.
자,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예, 그 되게 뉴페이스 잘생긴 얼굴 보이죠?
안녕하세요.
참고로 왜 김택길 씨가 붙였냐, 여러분들 왼손잡이입니다.
오늘 오늘의 컨셉은 비주얼 라운딩인가요? 아니면은 바다
비주류 라운드인 것 같은데 여기는.
예. 아, 오늘 오징어 되는 날인가요? <laughs>
<laughs> 형 원래 오신 거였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뉴페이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이상윤입니다.
아, 프리랜서 모델. 형님은 소개 한번 해주시죠.
공, 공태현 팩트골프의 이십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laughs> 구독자 한 만 정도는 제 지분이 있지 않을까. 작년에 그 여러 같은 응원으로 올해 다시 이천이십삼 년 다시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다시 왔습니다.
네네. 네. 아. 아. 자, 오늘의 경기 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반 나인홀 영어 안 쓰기. 네, 우리의 효자 컨텐츠죠. 영어 한마디당 만 원에 기부금이 적립돼요.
만원?
캐디피는 안 하는 거예요. 왜? 우리 이 대이 팀 먹고 내기를 할 거니까.
그렇죠.
이 대이 팀전을 해서 캐디피 내기고, 영어 쓰면 만 원에 기부금으로 쌓여서 기부를 할 겁니다.
방금 전에 어떤 골퍼가 공태현님의
네. 네.
모습을 보고 한참 쳐다보다가 어!
네.
공태현이다, 공태현이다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뒤가 뭔지 알아요?
뭐라고?
전화하면서 그 유명 유튜버 있잖아. 이젠 프로님이 아니에요.
유명 유튜버.
<laughs> 이젠 공태현 프로 아니더라고.
아.
이제는 공태현 유튜버님,
유튜버.
형 죄송한데 저 투어 뛸 때도 이 소리 들었어요.
공, 공태현 해설자나 공태현 유튜버. 아니 전 정말 들었어요. 내가 아 이제는 시대가 변하는 시대가 왔구나. 그래서 오늘은 공태현 유튜버랑 즐거운 라운딩을 다시 하겠습니다.
아. 아. 보통 이제 유튜버도 백티 안 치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괄괄괄. 그러면 저는 어, 백티로 가고요.
네?
그 티박스 꽂혀 있는 데 중에 제일 뒤쪽으로 가고, 이제 세 분은 화이트에서 치는 걸로 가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아, 너무 뒤에 꽂혀 있는 것 같은데.
어, 잘못 찍혀 있는데요, 캐디님?
어쩔 티비?
너무 작, 아 이거 너무하다.
어쩔 티비?
어제 댓글 본 것 중에 말 많은 사람 중에 제일 공 잘 치는 사람.
<laughs> 내가 영어를 쓰고 싶다, 정 쓰고 싶다 그러면 혼자 저기 남해로 가가지고 쓰세요. 저기 숲속 가갖고 형님 쓰고 오세요.
자, 이제 시작인가요?
자, 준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치는 순간 시작이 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시작합니다.
파이팅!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야, 뭐야? 분명히 기억하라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박수 치자마자 멘탈 나가는.
자, 돈 다 준비하셨죠?
<laughs> 나 아예 준비했습니다. 상현아 어때? <laughs> 맛이 가지.
내가 먼저 할 줄 몰랐어. 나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왔고.
이미 했지. 이미 했지. 자, 두 번. 합계 삼만 원입니다. <laughs> 오늘의 주목해야 되는 양반.
오늘 오늘 현금 많이 들고 왔거든요.
인물.
주요의 인물.
기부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좋습니다.
벌써, 벌써 삼만 원.
말을 안 해야겠다. 진짜. <laughs>
시작과 동시에 삼만 원.
원래 원래 말 안 하는 스타일인데, 하는 스타일인데, 하는 스타일인데 쓸데없이 카메라 있다고, 카메라 있다고, 카메라 있다고 해가지고
왜 그, 그만해. 아이, 그 직업이 키 큰 직업이 아니고 웃기려는 직업이네.
어, 어, 출발도 전에 쌉소름이네요.
지금 출발도 전에. 좋아요.
네.
내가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었나 사회에 싶네.
아, 너무 웃겨. 자, 하나, 둘, 셋.
영상기계 잘 들고 다녀야 돼.
네. 잘 치세요.
좋아.
좋은 휘두름.
좋아, 좋아.
좋은 휘두름, 좋은 휘두름.
아, 키 큰 직업부터 하죠.
키 큰 직업부터?
예, 그래야 폼이 이쁘게 나올 거니까.
그러면 어 뭐라고요? <laughs>
폼. 왜? 그것도 영어야?
그거 영어였어요.
그런가?
왜 그 영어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국어사전 나와요. 자, 폼.
영어 맞잖아.
아니, 국어사전에 있잖아. 국어사전에 있잖아. 국어사전에 있는 건 괜찮다니까. 사람이 어떤 동작을 할 때 취하는 몸의 형태, 폼, 국어사전.
이게 원래 그 영어가 없으면 이게 영어를 안 나와요.
네.
쳐도 됩니까?
죄송한데. 네.
아, 이거
그 영어가 없, 영어가 아니면 영어가 안 나온다니까요. 예를 들면 나무 이러면은 나무 이렇게 안 하잖아요. 아, 이해되시겠어요?
아니, 아니 이거는
영어예요. 오, 좋은 휘두름, 좋은 휘두름, 좋은 휘두름.
이거 비교하면은
좋은 좋은 돌아서 들어오는 샷.
이거 비교하면 다 오징어 내는 거야?
어, 뭐야?
돌아서 들어보는 뭐요?
돌아, 돌아서 뒤, 돌아오는, 돌아오는 휘두름, 휘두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뭘 내는 거야?
아니, 본인 뭐 연습 많이 하셨다면서?
야, 뭐 진짜 저 지분 살려고 그러네.
지금 방금 또 잠깐만. 방금 유
지분 살려고.
내가 오버를 했어?
<laughs> 유땡땡. 일 번 경기장에서 십만 원 채웁니다. 제가 장담하죠. 자, 김택길 선수. 아, 좋은 휘두름. 좋아요. 약간 오른쪽 긴 잔디 아니면 모래밭.
모래사장 가면 안 되는데?
아, 좋은 휘두름. 좋은 휘두름. 약간 오른쪽 초록색 위. 많이 튄다 지금. 지금 거기서 몇 발자국 나왔어? 방금?
백이십구 거리.
걸음? 어, 백이십구 거리?
진짜 이렇게 되네. 로봇처럼.
간다니까.
내가 잘해줄게.
맛이 간다니까.
오,
좋아.
오른쪽.
좋은 올림.
오, 다 같이 올렸나요?
뺐어요?
어디 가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아, 마실 갔어요?
아, 마실 갔어요?
잘해야 해요.
<laughs> 말투들 너무 웃겨. 아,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같아요.
아.
바본가 봐.
형 근데 원래 바보긴 했어요. 좋은 공 띄움. 근데 초록색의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길죠? 기네요.
네.
아.
제가 봤을 때는 이 잔디의 어, 짧기가 너무 짧고 그리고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그런 실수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하시죠?
공략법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 표시를 이렇게 뚫고 지나가서
어. 아, 붙인다 마인드.
<laughs> 두 분 다.
아, 그걸 왜 써?
아, 맛이 가네. 나비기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빠르다고. 이정민 선수의 나비기회. 나비기회 속도 좋아요. 조금 짧지만 합격 영 점.
일 번 구멍부터 오늘 재밌네요.
완전 재밌죠. 기가 막히가.
공략, 공략법 좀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어, 약간 내리막이 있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경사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한 두 뼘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생각했네, 생각했어. 야, 갑자기 뼈, 뼘이 나왔어? 야, 오. 오.
감사합니다. 나비.
오, 좋은 지킴.
좋은 지킴.
응, 좋은 지킴.
큰일 났네?
오라버니.
오, 좋은 지킴. 오, 뭐야. 오, 삼 지킴, 일 나비. 좋았다. 커트. 괄괄괄. 제가 봤을 땐 오늘의 경기 좀 역대급이다라고. <laughs>
새로운 구멍이 들어왔어요.
새로운 구멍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냐고. 구멍인데. 응?
다들 말이 없.
<laughs> 이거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알았어요.
아, 말린다, 말린다. 관광공이라고 하면 돼.
관광공.
어, 관광공.
부바와슨 스타일.
아, 쟤 바보 같아, 진짜.
근데 이건 이름이잖아. 이름이니까 하나씩.
어떤 이름?
그러니까 그 이름과 그 뒤에 단어를 생각을 해봐. 어차피 이만 원.
당연히 나올 거야.
왜 보통 공태현이면 한 단어 아닌가?
그러니까 그거 한 단어고 그 뒤에 뭐가 나왔어? 좋은 휘두름인데 약간 좌측은 경기장 밖이에요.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은 휘두름이었어?
살았습니다.
<laughs> 죄송한데
생겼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비교되냐?
잘생겼어.
아,
와, 잘생겼어. 아, 잘생겼다. 어깨도 넓고 피부도 좋아.
어디 갔어?
말렸죠?
어디?
말렸어요. <laughs> 말렸어요. 살았어요?
살았대요.
아, 예.
살았대요.
가서 보실게요.
네.
이렇게 말을 하는 걸 처음 들어봐.
치기 전까지만 말한 거죠. 칠 때는 말 안 해요.
그건 그렇죠.
치기 전에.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 그 룰은
우리 도우미 형님이 너무 웃어.
형 재밌어?
죄송합니다.
졸업하겠습니다.
어, <laughs> 공 떨어뜨림 하세요. 네.
국제 국제.
네, 구제 받으시고요.
괜찮네.
맞바람이 되게 세네. 한 클럽 크게 잡았는데도.
오케이, 한번.
말 걸지 마세요. <laughs>
어, 얘, 어, 얘 그냥 방송 제조기인데. <laughs> 약간 오른쪽으로 온 유정민 선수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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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고고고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몇 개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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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진짜 뭐지 이거?
<laughs> 아, 역대급인 것 같아, 얘 진짜. 얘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 와, 와, 진짜로.
나 한 달 동안 라면만 먹고 살아야겠어.
와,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와, 진짜 이런 말 하기 미안한데 너 진짜 바보 같다.
진짜네.
진심이야.
대박이다.
어. 와, 되게 흥하고 싶어가지고.
탱이 없음.
아, 한 번 더. 어.
아 진짜 뭐지?
아, 왜 그래요?
<laughs> 진짜, 와, 와, 진짜 기록 세우겠는데.
아니,
나 이제 말 안 하려고.
돈 벌면 뭐 하냐고 기부할 생각에 머릿속에 생각이 잔뜩 있는데. 와, 진짜 수호 천사다.
나이스.
어? 아니, 왜 그러시냐니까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좋아, 좋아.
저도 모르겠어.
어.
나도 나를 모르겠어.
왜 이러지?
나 진짜 뭐 하는 걸까?
와,
뭐 하는 걸까?
Nope.
이번 구멍에서만 몇 개를 하신 거죠? 아 진짜 진짜 아니 내 자리를 위협하는 거 아니냐고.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아홉 구멍만 해도 오십만 원은 기본으로.
나 이제부터
기본이지.
기본이지.
그것도 혼자.
말씀을 편하게 해주세요.
어 그 지금 너무 편하게 가지고 지금까지
그러니까.
자기 실력은 결석은 안 한다. 지각은 해서 뭐라?
잠깐, 어, 여기 합격이셨고, 아, 이거가 여기가 여기
저 복입니다.
공도 일이에요.
뭐라고요? <laughs> 맞아요. 더하기 일 맞아요.
네.
안 알려주셔도 된다고요.
중요한 요소 한번 보여주세요.
네.